네, 최근에 이 챗GPT한테 시바이누 가격이 2024년도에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이 챗GPT가 대답했던 내용이 좀 화제가 됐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게 좀 구라뽕인 줄 알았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제가 물어봤을 때는 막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는 이 챗GPT가 또 영어로는 친절하게 답변을 해줬더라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좀 풀이를 해드리자면은 이 챗GPT가 뭐라고 예측을 했느냐. 이 2024년도에는 이 시바이누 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2028년도로 이동하게 되면은 토큰의 채택과 유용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잠재적으로 상당한 이익을 가져갈 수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2032년까지 가게 되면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 시장에서 입지를 확실하게 다져내고 2025년으로 가게 되면 이 시바이누 토큰이 널리 채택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하는 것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닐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왜냐면요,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요, 최근에 또 레이어 2로 업그레이드를 좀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이 레이어 2 코인에 대해서 지금 최근에 또 굉장히 핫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선 최근에 우리가 좀 신경을 써봐야 되는 시바이누 관련된 호재 같은 경우에서는 뭡니까? 이 잠재적으로 시바이누 팀이 한 가지 공개를 했죠. 뭐냐? 이 10조에 달하는 토큰을 소각할 것이다 라는 이슈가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요. 한국어로 번역 버튼 눌러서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토큰을 태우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나와주고 있죠. 시바견 개발팀은 이번 달 10조 가량 되는 시바코인을 소각할 계획을 발표를 했다. 이 계획 같은 경우에서는 이 인기 있는 밈코인들에 대한 순환 공급을 극적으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공급을 줄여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 이런 전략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쉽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호재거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마침 이 시바이누 코인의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요. 자, 어떻습니까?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식으로 추세선 라인 따라서 지금 제대로 지지받으면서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아래 꼬리를 길게 두 번 달았죠. 그렇다라는 것은 여기서 현재 지지를 좀 받고 있다. 이때도 지지받고 이때도 지지받고 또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지지받고 상승세, 지지받고 상승세, 지지받고 상승세를 또 보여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이 시바이누 코인이 뭐다? 이 W자 반등이 제대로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현재 박스권 구간 라인에서 저점 깨지 않고 우상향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해당 박스권 구간 돌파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시장에 시바이누가 사라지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마침 이 차트적으로도 저점 구간에 돌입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이 레이어 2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레이어 1이 뭐예요? 레이어 2가 뭐예요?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수 있어요. 자, 우선은 우리가 흔히 아는 이 블록체인들, 코인들이 이 레이어 1에 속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알려진 게 뭐냐 하면 첫 번째로 뭐 비트코인이 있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더리움이 있겠죠. 여러분들 아실 만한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서는 뭐 에이다나 솔라나 코인이 이렇게 레이어 1에 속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러한 블록체인들이 레이어를 확장시킴으로 인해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레이어가 층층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게 되는데, 자, 초창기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왜 생겼어요? 탈중앙화 목적에 맞게 설계가 됐죠. 그런데 그러한 문제점들을 좀 보완을 한 게 이 이더리움이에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러한 레이어 1 코인들이 가진 이 안정성, 속도, 비용 이런 transaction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가 생겼다? 점점점 계속해서 이러한 신생 코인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뭐 문제점이라 할 것은 아직까진 이런 생태계 속에서 제대로 사용되고 있지는 않다. 하지만 분명히 우리가 방향성을 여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발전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 레이어 1 코인에서 레이어 2 코인으로 생태계가 조금 이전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새롭게 대두가 되고 있는 레이어 2 코인 중에서 어떤 게 대장 역할을 할지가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시바이누 코인이 있다. 그럼 이 시바이누 코인 말고도 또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그럼 우리가 이러한 새로운 생태계 속에서 새로운 먹거리들 발견을 해내야지만이 추가적으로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먹거리들이 나타나주고 있어요. 시바견과 페페코인에 대한 밈코인의 광기가 사라지게 되면서 땡땡땡 코인이 급증합니다 라는 이러한 자료들과 정보들이 또 나와주고 있죠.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선 보다 최고의 알트코인 중 하나라고 하면서 외신에서는 극찬을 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2024년 1월 8일 3분 전에 속보로 나타나주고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100배 펌프질을 예측해 볼 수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만 이 코인 7일간 200% 상승이 나왔습니다. 엄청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7거래일 만에 이런 식으로 200% 정도 상승이 나와줬더라고요. 근데 이 코인을 제가 좀 파보니까 시총이 너무 낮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가격 자체도 굉장히 낮죠. 그런데 이런 코인들일수록 우리가 접근성이 쉽죠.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매수가 가능하고 펌핑이 또 쉽게 나와요. 몸집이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펌핑이 쉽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밈코인 궁금하신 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코인 시총이 상당히 낮습니다. 가격이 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제가 한 분 한 분 좀 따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코인 궁금하신 분들 어떻게 받아가시느냐? 자, 화면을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어요. 제 개인 번호 010-7702-3789 번호로 여러분들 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연락처예요. 이 연락처로 보다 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코인 바로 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이거 시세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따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코인 한번 살펴보시고 한번 깊게 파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레이어 1에서보다 레이어 2로 가고 있다. 근데 이 레이어 2에서 새롭게 나와주는 신생 코인들이 지금 2024년도에 새로운 먹거리다. 기존에 우리가 하고 있던 걸 계속하게 되면 우리는 거기 보여버리게 돼요. 새로운 게 계속해서 나오면 그런 새로운 흐름에 우리가 발을 맞춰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 이 밈코인 한번 공부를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죠. 010-7702-3789 번호로 뭐예요? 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제가 드린 정보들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영상 끝으로 여러분들, 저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